이보시오, 의사 양반.
해요.
지면 어디?
뒤져요.
그거 아니라고요.
그럼 뭡니까?
바로 바로 바로
바로
바로 지금입니다, 여러분.
어이구, 당신 뒤져요.
어이구, 우리 못난 아들. 다시는 안 한다고. 어서 대답해. 어서.
아, 어머니, 그보다 재밌다고요.
뭐라고? 내가 인가 뭔가.
아니,
자식이 잘못해놓으면 다 부모 탓이라 했어.
그렇소. 어머니, 그래요.
어이구, 그럼 누가 우리 이거
미라고요.
나 김두한이 오늘 웃어봤다.
역시 건달이란 는 약하단 말이야.
이번에 소개할 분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리던 분들이십니다. 본인 심영과 심동물을 소개합니다.
아니,
뭐야? 봅니다. 권이어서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사람들 무엇입니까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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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입니다, 여러분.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개소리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야, 이 빨갱이 새끼야!
늙은이 아니 이거 뭐 아이고
여러분, 문해봉 동무 사랑이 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뽕뽕뽕뽕뽕
이라고요.
내가
이제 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또는 무엇입니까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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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
어머니,
4달러.
뭐
4달러.
정답 나다.
응?
야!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?
아, 네, 없어요.